백내장, 수술만이 답일까? 여러분, 눈이 침침하고 흐릿하게 보이고 밤에 운전할 때 불빛이 번져 보인 적 있으신가요? 혹시 백내장의 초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백내장에 좋은 음식, 절대 피해야 할 습관, 그리고 수술 시기와 관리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불필요한 수술을 미루는 방법과 수술 후 회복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일부. 백내장에 좋은 음식. 백내장 예방 음식 티오피오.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 백내장은 눈 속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건데요. 이걸 늦추려면 항산화 작용이 필요합니다. 비타민씨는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죠. 딸기, 오렌지, 키위, 파프리카 같은 음식이 좋아요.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씨 섭취가 많은 사람은 백내장 발생 위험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습니다. 녹황색 채소 루테인과 제아잔틴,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옥수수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눈의 황반을 보호하고 자외선 손상을 줄여줍니다. 루테인 하루 권장량은 약 십 밀리그램, 시금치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 생선과 견과류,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합니다. 이건 안구 건조를 완화하고 눈의 대사를 도와 백내장 진행을 늦춥니다. 생선을 못 드신다면 아마씨, 호두 같은 견과류로 대체하세요. 아연과 셀레늄. 아연은 비타민 에이 대사에 필수적이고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미네랄입니다. 굴, 새우, 해바라기씨, 브라질넛에 많아요. 수분 섭취. 충분한 수분은 수정체 투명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규칙적으로 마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 식단 예시. 아침 시금치 달걀 프리타타 오렌지. 점심 연어 샐러드 올리브 오일 드레싱. 간식 호두 한 줌 키위. 저녁 브로콜리 볶음 고등어 구이. 이 부. 백내장에 안 좋은 습관. 이 습관, 백내장 부른다. 자외선 과다 노출. 강한 햇빛은 수정체 단백질을 변성시킵니다. 모자, 선글라스 없이 여름에 장시간 외출하는 건 위험합니다. 흡연. 흡연자는 백내장 위험이 이 배 이상 높습니다. 니코틴과 활성산소가 수정체를 빠르게 손상시킵니다. 과도한 음주. 술은 체내 항산화 물질을 고갈시키고 혈액순환을 떨어뜨립니다. 특히 매일 마시는 습관이 위험합니다. 혈당 관리 소홀. 당뇨병이 있으면 혈당이 높아져 수정체에 당이 쌓이고 혼탁이 빨라집니다. 단 음식을 줄이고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장시간 디지털 기기 사용. 블루라이트는 눈 피로와 건조를 유발합니다. 한 시간마다 십 분은 화면에서 눈을 떼고 먼 곳을 바라보세요. 무분별한 스테로이드 사용. 오래 사용하면 백내장이 빨리 진행됩니다.
반드시 의사 처방 하에 사용하세요. 삼 부 백내장 수술 시기와 관리법. 백내장 수술 언제 해야 할까? 수술 시기 판단 기준. 백내장은 진행 속도가 다릅니다. 수술은 시력 저하로 일상생활이 힘들 때 하는 게 원칙입니다. 예, 신호등 색 구분이 힘들다. 글씨가 겹쳐 보인다. 밤 운전이 위험하다. 수술 방법. 인공 수정체 삽입술. 혼탁해진 수정체를 제거하고 인공 수정체를 넣는 수술입니다. 국소 마취로 십오에서 이십 분이면 끝나고 당일 퇴원도 가능합니다. 수술 후 회복 관리. 안약은 반드시 정해진 횟수대로. 눈을 비비지 말 것. 이 주간 무거운 운동, 사우나 피하기, 선글라스 착용. 시력 회복 속도. 수술 다음 날부터 시력이 좋아지지만 완전 회복은 일에서 이 개월 걸립니다. 난시노안 교정 수정체를 쓰면 안경 없이 생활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후발성 백내장 주의. 수술 후 이에서 오 년 사이 일부 환자에게 발생합니다. 레이저 시술로 간단히 해결됩니다. 눈 건강, 평생 지키는 법. 백내장은 나이가 들면 누구나 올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좋은 음식, 생활습관 개선, 정기적인 검진으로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꼭 실천하시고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키세요.